예, 어떻게 잘 그 관람하셨습니까? 아, 저희 스스로도 이런 포맷 자체를 이제 만든 게 처음이고, 뭐 몇 번의 리허설이 있긴 했었지만은, 그래도 뭐 몇 가지 미소한 점이 좀 있었지만은 좀 열심히 노력한 모습으로 좀 그 양해해 주시고요. 그 아무쪼록 그 오늘 들으신 내용 자체가 어, 저 고객 여러분께서 이제 검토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어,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마지막 순서로 준비한 슬라이드가 하나 있는데요. 어, 이거는 꼭 거쳐가야 되는 과정입니다. 왜냐하면 요 다음 순서가 경품 추첨이기 때문에 제 피티를 꼭 들으셔야 경품 추첨까지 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 자체는 그 제가 저희 내부 직원 영업이나 또는 에스이의 도움 전혀 없이 저 혼자서 만든 자료이기 때문에 어, 기술적인 근거나 논리적, 논리적인 근거를 저한테 물어보시면은 제가 대답하기가 곤란하니까 그냥 들어주십시오. <laughs> 예, 제가 준비한 자료는요, 그 기술적이거나 논리적인 그런 내용이 아니고, 그 제가 보안업계 일을 하기 시작하면서 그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다 느끼시겠지만은 실제로 이천 년 초반부터 시작된 그 국내에서 했던 사이버 테러에 대한 그 사례를 중심으로 한번 열거를 해봤고요. 그 열거된 내용에 있어가지고 어떤 그 공격의 대상에 있어서 어떤 본질적인 어떤 타깃 자체가 몇 가지로 분류될 수 있음을 제가 이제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을 중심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실제로 이제 공격의 대상에 있어가지고 현상에 대해서만 얘기를 하고 그리고 공격의 과정에 대해서만 얘기를 하는데 실질적으로는 그 대상에 대해 있어가지고 본질적인 타깃은 몇 가지로 분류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 첫 번째가 그 서비스 가용성을 무너뜨리고 서비스를 불용화시켜서 고객을 곤란하게 빠뜨리는 그런 유형이 될 수가 있는데요. 그런 유형 자체도 좀, 좀 더 내용적으로 들어가 보면은 실질적인 그 고객이 구, 그 구성하고 있는 하드웨어 인프라를 어, 공격을 해서 그 자원을 고갈시키고 서비스를 그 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유형이 있었습니다. 뭐 다들 아시는 내용이기 때문에 좀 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삼 년도에 다들 아시겠지만은 특정 그, 그 통신사업자의 디엔에스 공격을 통해 가지고 그 전국 전체가 다 인터넷이 이틀 동안 마비되는 그런 사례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천구 년도에 이제, 어, 칠십칠 디도스, 뭐 이 공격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 예전에 정보통신부에서는 이제 칠월 달에 정보 보안, 아, 정보통신, 아, 정보 보안의 달로 이제 선정되기도 했는데, 그 청와대 및 주요 그 인터넷 서비스 회사 쪽 이십삼 개 사이트가 마비가 됐었고요. 어, 또한 이천십일 년도에 삼 사 디도스, 동일하게 비슷한 유형의 금융을 포함한 여러 가지 관공서 그리고 인터넷 포탈 쪽의 서비스가 마비가 됐더랬습니다. 어, 그리고 뭐 같은 해에, 어, 모 금융사의 전산망 자체가 마비되는 그런 사건이 있었고요. 어, 그리고 최근에 경험했던 삼이공 사태, 이 모두가 그 고객이 구성하고 있는 하드웨어, 인프라에 대한 공격을 통해서 자원을 고갈시켜서 서비스를 중단시키는 그런 유형이 되겠습니다.
어, 실제로 이제 이런 부분들이 일어났던 부분들을 본다 그러면은, 어, 내용적으로는 이제 드러난 현상은 디도스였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그, 그 당시에는 그 지금과 같은 에이피티라는 용어가 없어서 그렇지, 그 좀비 피씨라는 그 해커의 씨엔씨에 의해서 감염이 돼서 씨엔씨에 의해서 컨트롤에 돼서 어, 그 burst한 트래픽을 발생시키고 그 트래픽을 특정 사이트를 공개함에 따라 가지고 서비스를 불량화시키는 그런 형태였었고요. 앞서 말씀드린 내용이 다 그런 내용들이고, 이 사건이 있은 이후에 실제 투자 자체는 대부분 다 디도스, 대부분 통신사나 주요 고객들께서는 디도스 장비와 네트워크를 강화시킨 쪽으로 투자가 많이 일어났더랬습니다. 그 두 번째 유형으로 볼 수 있는 거는 뭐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내용들이지만은 고객 정보 유출입니다. 그 제가 이 자리를 정리하면서 이제 곧 보시게 되겠지만은 이 정보 유출 자체가 본인한테 일어나지 않지만은 그 옆에서라는 사례를 본다 그러면은 거진 연례 행사처럼 돼버린 겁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은 이 고객 정보 유출 자체가 어 아주 무감각하게 예, 저희가 좀 돼버리는 그런 상황이 아닐까라고 하시는데요. 어, 이천팔 년 고객사는 제가 그냥 알파벳 순으로 그냥 넘버링 해버렸습니다. 이천팔 년 A사 천팔백 명, 아, 천팔백만 명 정보 유출, 구 년 B사 천백만 명, 십 년 C사 팔백이십만 명, 그리고 십일 년에는 뭐 우리나라 인구가 오천만인데 거진 오천만에 대한 개인정보 유출이고요. 이천십이 년에는 거진 천만 명에 가까운, 그리고 그 엊그저께 뭐 그 금융사 쪽에서 또 몇십만이 이제 유출된 거 보면은 매년 일어나는 일입니다. 아, 그래서 그 이런 유형을 볼 수가 있는데, 이 또한 그 현상 자체는 고객 정보 유출이었지만은 그 과정 속에는 지금 저희가 얘기했던 에이피티라는 그런 그 알고리즘, 알고리즘이보다는 그런 그 접근 방식을 통해서 에이피티는 이천삼 년부터 이천 년 초반부터 계속 존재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 이후에 이제 주 고객사 쪽에서 투자한 쪽은 그 접근을 인증된, 그 인증된 고객만 접근할 수 있는 프록시라든지 아니면은, 아, 그리고 이제 내, 내부 정보 유출을 방지하기 위한 디엘피, 예, 그리고 그 정보 액세스의 권한을 주는 디알엠, 그리고 그 유출된 정보가 공개되지 않는 암호화 부분들, 이 그 투자의 대부분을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유형이 이제 첫 번째랑 그 결과는 똑같으나 그런 서비스 가용성을 무너뜨린 데 있어가지고 방법을 달리한 겁니다. 이제는 그 장, 그, 어, 하드웨어 인프라에 대한 그런 그 가용성을 무너뜨린 게 아니고 또 정보를 밖으로 빼내는 것도 아닌 실제로 고객사에 들어가서 고객사 갖고 있는 데이터를 파괴하는 컨텐츠 파괴를 통한 서비스를 불용화시키는 그런 공격이 되겠습니다. 이게 삼이공이고요. 현상적으로 드러난 거는 실제로 어떤 피, 그 피해자 데이터 자체가 삭제되고 그럼으로 인해서 이제 서비스가 불용화되는 그런 형태였지만은 그 이면에 숨겨있는 가장 큰 의미는 이런 불용화된 데이터 자체가 불용화되기 전에 외부로 유출됐는지 안 됐는지가 사실은 가장 큰 문제라고 하십니다.
이 또한 그 이러한 그 사고 자체가 일어남에 있어서 어떤 그런 그 과정 속에는 그 APT 아주 지능적이고 지속화된 공격을 통해서 이러한 그 결과가 다 일어났고요. 이에 대한 어떤 대응책으로 사실 오늘 이 자리에 모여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솔루션을 가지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게 이제 토탈적으로 이제 저희가 정리를 해서 본, 본다면요. 그 실제로 공격의 유형 자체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서비스의 그 가용성을 무너뜨리는 하드웨어 인프라에 대한 공격, 그리고 정보의 유출, 그리고 컨텐츠 파괴에 대해서는 서비스의 단절, 이 대부분이었고요. 그에 따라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디도스 장비라든지 뭐 그 보안에 관련된 proxy, 디엘피, 디알엠, 디비 암호화에 대한 부분에 대한 투자들이 오늘날까지 있어왔습니다. 단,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컨텐츠 파괴에 대한 부분들은 지금 그 방법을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 이제 저희가 예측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누구도 가, 그 자신할 수도 없고 이게 맞다고 말씀드릴 수 없지만은 저희가 예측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이제 그 다음은 그럼 무엇일까라고 한번 생각을 좀 해봤거든요. 어, 해봤더니 어, 지속적인 하드웨어에 대한 어떤 개선이나 고도화가 있다 하더라도 하드웨어에 대한 그 공격은 지속적으로 그 변화된 고도화된 환경에 대해서 직접적인 어떤 공격이 있을 거라고 보아지고, 동시에 저희가 알 수 없는 알파가 있을 거고, 그리고 고객 정보 유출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실제 아까 제가 두 번째 슬라이드 말씀드린 고객사, 아니, 그러니까 고객 정보 유출을 이제 다 합산을 해봤더니 어, 한 팔천만 명 정도 됩니다. 그 얘기는 저희 인구가 오천만이기 때문에 더 이상 고객 정보 유출 자체는 해커들의 어떤 그런 유용성에서 관심사항에서 멀어집니다. 뭐 이게 디폴트로 가는 부분이 있긴 있겠지만 플러스 알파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이 현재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기술 정보, 그게 또는 뭐 재무 정보, 또는 기업이 노출하고 싶지 않는 불리한 정보를 획득해서 어, 그에 대한 어떤 그 교란을 시키는 어떤 목적을 가진, 가진 공격이 예상이 되고, 또 알 수 없는 플러스 베타가 존재할 겁니다. 어, 또한 그 이번 삼이공 사태와 같이 컨텐츠에 대한 파괴는 이번에 경험했지만은 그 실제로 컨텐츠 자체가 갖고 있는 의미 자체가 이번에 그 공격 대상 자체는 그 방송사에 이제 인터넷으로 제공하는 컨텐츠에 대한 공격 플러스 그 개인이 갖고 있는 피씨에 대한 그 데이터의 무효화였습니다. 아, 근데 실질적으로 그 모든 데이터 자체는 어떤 유료화 컨텐츠는 아니고요. 지금 뭐 그 유튜브 쪽에서 얘기가 나오고 있지만은 이제 앞으로 이제 컨텐츠 자체가 유료화될 계획이 많이 있습니다. 아, 그, 그렇게 본다 그러면은 유료화된 콘텐츠에 대해서 아주 효과적인 공격을 통해서 이익을 그 갖고자 하는 그런 의도가 충분히 이제 예상이 될 수가 있고요. 또 다른 한 부분들은 고객이 인지하지 못하는 공격, 그 데이터가 파괴되지도 않고 나간 것도 없어요. 근데 고객이 갖고 있는 데이터에 대한 어떤 변형을 일으켜서 부정확한 데이터를 고객 내부에서 그 활용하게 만들음으로 따라 가지고 어떤 그 업무적인 교란, 뭐 그런 것도 충분히 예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알 수 없는 플러스 베타가, 감마가 존재할 수 있고요. 그래서 그 아까 그 디도스 정보 유출 그리고 이번에 공격과 마찬가지로 실제로 일어나는 모든 공격의 기본에는 에이피티가 다 존재했습니다. 그래서 그 투자 자체가 에이피티라는 투자 자체가 뭐 저희 파이어아이에 있든 어디에 있든 간에 이 투자 자체가 에이피티 자체로 갖고 있는 그런 의미도 충분히 있긴 있겠지만은 동시에 다중적인 의미나 가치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에이피티가 갖고 있는 전통적인 그 방어, 탐지, 탐지 및 방어라 볼 수 있고요. 그리고 기존에 투자된 디도스라든지 아니면 프록시나 디엘피처럼 저희가 탐지된 공격에 대해서 서로 상호 연관관계를 가지고 뭐 alert 준다든지 아니면 그, 그 시그널을 줘가지고 그 상관관계로 대응을 할 수 있는 그런 보안제 역할도 할 수 있고요. 또 다른 아마 이 부분들은 그 아마 그, 그 최종적인 그 투자 결정하시는 그 씨아이 분께서 아마 그 관심을 가질 수 있을 부분이라고 보아지는데, 그 알오아이 측면에 있어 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에이피티 공격 자체 그리고 그 보안적인 측면과 어울러서 이 그 기존에 투자된 디도스나 아니면 여러 가지 보안, 그 보안 관련 proxy, 디엘피, 디알엠 모든 이 투자 자체는 에이피티 투자 규모에 비해서는 거진 열 배에서 스무 배 정도의 투자가 됩니다. 그런데 이 투자 자체가 에이피티의 어떤 방어에 대한 근본적인 대책이 없다 그러면은 이 투자 자체가 의미가 없어지거나 아니면 빛을 발하게 됩니다. 아, 그 얘기는 에이피티를 그 도입함과 동시에 기존 투자 자체가 보호될 수 있다는 그런 측면에서는 상당히 투자 자체가 기존 투자를 살릴 수 있는 그런 큰 의미를 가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실질적으로 이제 그 아까 기술적인 부분이라든지 사례라든지 아니면 제가 갖고 있는 어떤 그런 그, 어, 그, 뭐 백그라운드 설명 쭉 다 드렸는데, 어, 제가 이런 그 <clears throat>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이거는 그 논리적인 거나 아니면 어떤 기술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제가 한 비교를 한번 해봤습니다. 기존의 대규모 투자에 대해서 그 투자가 이제 어, 보호될 수 있고 보안적인 투자될 수 있는 부분들을 제가 개인적으로 경험하는 어떤 그런 경, 경험한 내용을 가지고 한 비교를 한번 해봤습니다. 약간 좀 유치하더라도 좀 참아주시기 바랍니다. 이건 제 삼 년 전의 사진입니다. 그 삼 년 전의 사진이고요. 어, 지금 오늘 찍은 사진입니다. 아, 단 차이는 저는 삼 년 전에 이 사진을, 왼쪽 사진을 찍고 나서 어, 모발 이식 수술을 했습니다. 수술을 하고 난 이후에, 이후에 달라진 부분이 엄청 많이 있습니다. 그 예를 들어서 지금 보시는 사진 같은 경우는 동일한 옷과 동일한 그 셔츠와 동일한 안경과 다 모든 게 동일합니다. 하나 빠져있는 부분, 그, 그 얘기는 제가 머리가 없을 적에는 뭐 이왕이면 좋은 옷도 좀 잘, 잘 입어서 좀 잘 보이고 싶기도 하고 여러 가지 외모에 신경을 많이 썼, 썼습니다만은 그에 대한 결과는 형편없었더랬어요. 그래서 그 에이피티 투자, 제가 생각하는 이 모발 이식을 통해 가지고 실질적으로 어떤 그런 그 일종의 열등의식 같은 부분들을 제가 극복할 수가 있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게 기존의 투자에 대한 어떤 그런 의식적인 보안 투자를 통해서 심적인 어떤 강화된 부분들도 상당히 저는 크다고 봅니다.
예, 보안의식의 어떤 그 강화를 통해서 제 나름대로의 그 모바일 이식을 통해서 어, 그 열등의식이 이제 그 극복이 됐고요. 그리고 동시에 그 어떤 기존의 어떤 사물을 보는 시각 자체도 긍정적으로 바뀌었습니다. 아, 그 얘기는 기존의 같은 동일한 데이터가 동일한 공개에 들어온다 하더라도 새로운 시각과 새로운 방법으로 상관관계로 많은 부분을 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생겼었습니다. 동일한 인프라입니다. 동일한 몸과 체격과 뭐 체력과 몸을 가지고 있는데 어, 실질적으로 어, 동일한 인프라 안에서 다른 성능을 낼 수 있는 그 모든 게 모바일 이식 하나로 이렇게 가능해드렸습니다. 그게 에이피티입니다. <laughs> 자, 이거는 제가 재미삼아 말씀드린 것도 있긴 있겠지만 두 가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에이피티가 갖고 있는 그런 그 가치적인 의미를 말씀드린 거고, 또 개인적으로 모바일 이식에 관심이 계신 분들은 저한테 개별적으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좋은 곳으로 제가 소개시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준비한 자료는 여기까지입니다. 아무쪼록 오늘 그 내용 자체가 유익하기를 저 바라고, 그리고 요 다음에 바로 그 경품 추첨이 있으니까 마지막까지 계시다가 돌아가시면은 좋겠고요. 하여튼 장시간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